자, 183번 문제 봅시다. 자, 3차 다항식을 자, x 플러스 1로 나누었을 때, 자, 갑니다. 자, x3승 플러스 ax제곱 칙칙 폭폭 앞으로 앞으로 얘는 x 플러스 1로 나누어서 몫은 몰라. Qx를 잡자. 그때 나머지 모르니까 r이라고 잡을게요. 자, 나머지와 그 다음 두 번째 x 빼기 3으로 나누는데 지칭하는 주어는 얘가 되겠죠. 얘 피제수는 얘일 거야. 이거는 문제를 이해해야 되겠죠. 문해력이지. 자, 얘를 뭘로 x-3으로 나누었을 때 몫은 다를 거야. 몫은 다르겠죠. 피지수는 동일한데 나누는 애가 다르니까. 무슨 말인지 이해했지? 18을 뭐 3으로 나눌 때와 18을 4로 나눌 때 몫은 당연히 달라질 거 아니야, 친구들. 이해 갔습니까? 몫은 다르니까 다르게 잡은 거고. 근데 신기하게도 봐야지. 뭐 나머지는 같대. 그럼 얘도 뭐가 되겠습니까? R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. 자, 여기서 상수 A 구하라는데 A를 어떻게 구할까? 고민 고민하지 마. 고민하면 조지는 거야. 자, 우리가 QX라는 걸 만들어냈으니까 얘를 없애는 방향으로 가면 돼. 하는 방식 똑같아. 그럼 x에다 마이너스 1을 넣을 거야. 모든 x에다가 이 첫 번째 식에 한 마이너스 1 플러스 a 플러스 3 플러스 2가 뭐가 됩니까? R이 되겠죠. 그럼 R 값은 얼마가 됩니까? A 플러스 4라고 나오겠네요. 자, 두 번째 식 파란색으로 표시할게요. 이번에 x에 3을 넣겠죠. 그럼 27 플러스 9a 마이너스 9 플러스 2가 R이 되겠죠. 자, 그럼 이번엔 R 값은 무엇이 됩니까? 9a 플러스 20이 되겠네요. 자, 두 번째 R 값은 9a 플러스 20이야. 이 두 개의 등식에서 a 값과 r 값은 동일한 거야. 그럼 뭘 친다? 연립을 치면 되겠죠. 우리의 사랑 연립. 자, 대입법 씁시다. R 값이 a니까 r 대신 a 더하기 4였자. 그럼 a 더하기 4는 9a 더하기 20 되고 뾰로롱 뾰로롱 넘기면 되겠죠. 다음 8a는 마이너스 16 되니까 therefore a 값 얼마? 마이너스 2가 나오네요. 자, 2번 얘가 답이 되겠네요.